귀한 찬양 감사드립니다. 모든 것이 은혜였어. 당연한 것 하나도 없었던 것처럼 당연하다. 참 우리가 코로나 시대 이후에 예배 드리는 것이 커피숍에서 친구와 커피 마시는 것 당연한 것으로 알았어요. 근데 당연하지 않더라고요. 딱 막아버리더라고요. 커피도 못 마셔요. 그래서 아, 당연한 것 하나 없구나. 은혜였구나. 하나님께서 문을 열어주시지 않으면, 하나님이 닫아버리면 열어지지 않는구나. 여러분, 당연하다의 반대가 뭘까요? 당연하다의 반대. 누가 안 당연하다고 그래. 누가. 그 정도 말은 누구든지 할 줄 알지. 당연하다의 반대말은 부모님이 살아계시는 거, 부모님이 항상 나와 함께 하시는 거 당연한 줄 알았어요. 근데 어느덧 천국 가시더라고요. 아버지가 천국 가시고 어머니가 천국 가시고, 또 최근 우리 윤영준 장로님, 우리 조봉희 장로님, 또 그 가정에 또 어르신도 윤철호 교장 선생님도 함께 하실 줄 알았는데 또 천국 가시더라고요. 당연하지 않아요. 자녀들이 항상 나와 함께 할 수 있는 것 같죠? 아니에요. 시집 장가가고 훨훨 날아가요. 자기 갈 길 가요. 당연한 것 하나 없어요. 그래서 당연하다의 반대는 감사하다예요. 부모님이 나와 함께 하심에, 자녀들이 나와 함께 함에, 내가 이렇게 남석교회에서 예배 드릴 수 있음에, 이것이 당연한 게 아니라 감사합니다로 고백되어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 당연한 게 아닙니다. 감사합니다. 이 고백이 우리 모두의 고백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시편 18편 1절 말씀, 우리에게 주는 요절 말씀이기 때문에 우리 다시 한번 강하게 한번 다 같이 시편 18편 1절 말씀 받들어 읽겠습니다. 시작! 나의 힘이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아멘. 힘, 힘. 우리 설교 제목이 뭐예요? 힘의 영성, 영성. 힘이 있어야 돼요. 호랑이하고 사슴하고 토끼가 사냥을 갔대요. 사냥을 갔는데 엄청 많이 사냥감을 잡았어요. 그리고 난 다음에 호랑이가 사슴에게 물었대요. 야 사슴아, 우리 이렇게 많은 사냥감을 잡았는데 어떻게 할까? 예, 우리가 세 사람이니, 미안합니다. 세 사람이 아니지. 호랑이, 그 다음에 사슴, 토끼니까 우리 세 명이 잡았으니까 우리가 똑같이 3분의 1씩 나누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호랑이가 그 말을 듣고 인상 쓰면서 잡아 먹어버렸대요. 누구를? 사슴을 잡아 잡섰어요.
그리고 토끼한테 물었어요. 야, 토끼야, 우리가 잡은 것 어떻게 할까? 그러니까 토끼가, 예, 호랑이님께서 많이 잡으셨고 호랑이님께서 지금 왕이니까 호랑이 당신 하고 싶은 대로 하세요. 너는, 저는 주셔도 주고 안 주셔도 안 주고 저는 주시면 그냥 감사하게 받을게요. 네, 그랬어요. 그러니까 호랑이가, 야, 토끼야, 제가 토끼띠거든요. 야, 토끼야, 너 어쩜 그렇게 지혜롭냐? 어? 너 그 지혜가 어디서 나왔어? 그러니까 사슴 잡혀 먹을 때 알았지요? 예, 이것은 이솝우화에 나오는 얘기입니다. 힘이 없으면 내가 내 실력으로 취했어도 뺏겨요. 빼앗깁니다. 그게 힘 없는 자의 아픔이에요. 내 좋은 프로젝트를 윗상관이 뺏어가고 내 이름이 아니라 그의 이름으로 공치사해버리는 게 지금의 시대입니다. 힘이 없으면 빼앗기게 되는 거예요. 가정도, 직장도, 교회도, 나라도 힘이 없으면 빼앗깁니다. 그래서 힘이 있어야 돼요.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 여러분은 힘 없는 자가 아니라 힘 있는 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의 자녀들의 삶 속에서도 힘 없는 자녀들이 아니라 여러분의 자녀들의 삶이 힘 있는 삶을 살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렇습니다. 힘이 없으니까 빼앗겨요. 이게 역사입니다. 이게 현실입니다. 그래서 우리들도 기도할 때 주여, 나약하고 연약하고 미약한 힘 없는 자가 아니라 힘 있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 힘을 먼저 제가 받게 하시고 그 힘을 나누어 주며 그 힘을 누리며 사는 여러분이 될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힘에 대해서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 힘, 원시시대의 힘은 뭐예요? 부계사회죠. 아버지, 아버지. 그래서 그 원시시대의 힘은요, 힘 있는 자가 빼앗는 거예요. 권력입니다. 권력. 여봐라 내 이놈 하면 힘 있는 사람의 그 여봐라 내 이놈 앞에 괜히 건들거렸다가는 안 돼요. 죽어요. 그냥 그럴 때는 고개 푹 숙이고 눈 깔아 그러면 눈을 깔고 있어야지, 눈을 부릅뜨고 있으면 이제 안 돼요. 그게 원시시대의 힘입니다.
두 번째는 농경시대죠. 이때는 농사짓는 경험이죠. 1모작 하는 사람보다는 2모작 하는 사람이 힘이 있어요. 2모작 하는 사람보다는 3모작 하는 사람이 힘이 있어요. 사시사철 씨 뿌리고 거두는 사람, 그 사람이 더 힘 있는 사람이에요. 그리고 그 시대에는 어머니, 모계 사회죠. 왜? 자식을 많이 낳음으로 그 자식이 재산이 될 수 있었던 거예요. 그 다음에 산업화 시대가 옵니다. 기계시대죠. 산업혁명 이후 1776년 제임스 와트가 증기기관차를 발견함으로부터 그 다음부터 공장이 들어서게 되고, 그 다음부터 부부끼리의 맞벌이가 시작되고 뭔가 달라져요. 획기적인 산업의 변화 시대가 일어났던 것입니다. 그때는 산업화 시대, 기계시대에는 뭐예요? 기술이 힘이에요. 기술. 기술자, 엔지니어링이 최고의 대접을 받아요. 그 미국 IBM 10층짜리의 그 컴퓨터, 그 큰 건물이죠. 미국 전체를 통과하는 그 컴퓨터가 어느 날 고장이 나버렸네요. 그러니까 어떡합니까? 기술자를 불렀어요. 그래서 그 기술자한테 그걸 고치라고 하니까, 와, 그 누구도 못 고치는 것, 며칠 동안 걸렸던 건데 그 전문 기술자 딱 한 사람 부르니까 그 사람이 1층부터 10층까지 한번 왔다 갔다 하면서 딱 1시간 만에, 아, 나사 하나가 빠졌네요 하고 그 나사 하나 탁 집어넣으니까 안 돌아가던 컴퓨터가 샥 돌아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정부에 그 값을 보냈지요. 얼마 요청했는지 아십니까? 청구서가 5천만 원 청구서를 보냈어요. 그러니까 야, 기껏 1시간 와가지고 왔다 갔다 하더니만 뭐 나사 하나 빠졌다고. 아, 그게 무슨 5천만 원이야 했을 때 그 기술자의 말입니다. 예, 나사값은 100원. 그러나 그 기계가 어디 고장 났는가 그것을 알아보는 것은 4,990만 9,900원입니다. 이게 기술의 힘이에요. 그 다음에는 자본주의 시대입니다. 초산업화 시대죠. 자본주의 시대는 경영이 힘이 되는 것입니다. 워렌 버핏, 경영학의 대가죠. 예, 워렌 버핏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경영이란 무엇인가? 저 사람의 주머니에 돈을 합법적으로 내 주머니에 옮기는 것, 이게 경영이다.
그러면은 비합법적으로 돈을 모으는 사람들이 있죠. 누굽니까? 도둑놈, 강도, 쓰리꾼, 사기꾼. 그건 비합법적으로 남의 것을 자기가 취하는 것이죠. 그래서 워렌 버핏이 그 도미노 경영에 대해서 말을 하고 있죠. 아무리 잘 나가더라도 그 도미노 잘 나가는 것 중에 하나만 딱 가운데 거 빼버리면 잘 나가는 게 멈추고, 잘 안 나가는 회사일지라도 그 잘 안 나가는 그 부분 중에서 하나만을 쪽 빼버리면 그 다음부터는 잘 나가게 되어 있다. 그 도미노 경영에 대해서 그 사람이 말을 했죠. 그럼 오늘 이 시대, 이제 자본주의 시대죠. 그리고 지금 이 시대를 통합 시대라고 합니다. 모든 걸 종합해요. 농업 시대가 아니라 초농업의 시대, 초기계, 초산업화의 시대, 초경영의 시대, 초자본주의의 시대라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제가 오늘 여기에 대해서 말하고자 하는 게 아니라 진정한 과거, 현재, 미래까지 영원히 변치 않는 힘, 그 힘이 어디에 있느냐. 오늘 다윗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참 다윗이 정말 지혜롭고 정말 영성 있는 사람이죠. 그 어린 15살 나이에 어떻습니까? 3m나 되는 그 거인 골리앗 장군을 향해서 너는 칼과 창으로 나오지만 나는 만군의 여호와 이름으로 네게 나아가노라 하고 어떻게 해요? 물맷돌을 5개를 준비했지만 딱 하나로 그 골리앗 장군을 끝내버려요. 그러면서 그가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의 받음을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할렐루야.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여호와는 나의 힘이십니다. 나의 반석이십니다. 나의 구속자이시오 나의 반석이신 여호와여, 내 입의 말과 내 마음의 묵상이 주 앞에 항상 열납되기를 원하나이다. 그래서 그는 기도의 삶을 살았어요. 탈무드의 이 힘에 대해서 나오는 얘기가 있습니다. 탈무드에서는요, 힘을 세 가지로 말하는데 오늘 두 가지를 통해서 여러분과 함께 은혜 받고자 합니다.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그럼 그 힘이라는 게 도대체 뭐냐? 이 힘인 첫 번째, 지혜가 힘입니다. 따라하시겠습니다. 지혜가 힘이다. 제가 지혜가, 그럼 여러분은 뭐라고 말하면 되겠어요? 힘이다. 한번 세 번씩만 하십시다. 지혜가, 지혜가, 지혜가. 할렐루야. 네, 지혜가 힘입니다. 잠언 1장 1절 7절 말씀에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 지식의 근본이오늘 미련한 자는 지혜를 멸시한다고 했어요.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요, 어리석은 자, 미련한 자는 그 지혜를 멸시한다고 했어요. 여러분, 지혜를 절대 멸시하지 마세요. 아무리 좋은 대학 나왔어도 지혜로운 어머니 못 당해내요. 지식은 돈 주고 얼마든지 우리가 배울 수 있고 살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지혜는 돈 주고도 못 사요. 그건 위로부터 하나님이 주시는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께 기도하고 간구하고 부르짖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역사해 주실 줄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친동생도 야고보서 1장 5절 말씀에 누구든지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은요, 그 지혜의 근원이 누구시냐, 지식의 근원이 누구시냐, 하나님이시다. 잠언 9장 10절 말씀에 뭐라고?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에요. 거룩하신 자를 아는 것이 명철이니라 하고 지혜와 지식의 근원은 하나님께 있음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은요, 머리에 키파라는 게 있어요. 키파. 히브리 말로는 야루물키라고 하죠. 야루물키. 영어로는 그것을 키파라고 하는데, 히브리 사람들, 제가 어쨌든 히브리 대학에서도 공부했지만은 그 키파, 아마 랍비들 보면은 쓰고 있는 모자가 있어요. 그것을 키파라고 해요, 영어로. 그런데 우리나라 말로는 뭐라고 말할까요? 모자. 모자라고 하죠, 그냥. <laughs> 그런데 이 키파, 히브리 말로 우리가 그 야루물키라는 그 모자, 이것은 뭐냐? 내 위에 항상 하나님이 계시다 라고 생각하면서 그 모자를 써요. 그리고 히브리 사람들 중에 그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 랍비들이죠, 특별히. 여러분 혹시 이스라엘 사람들 옆에 뭐죠? 구렛나루 같은 거 이거 남긴 거 많이 봤을 거예요. 신사복 입고 모자 딱 쓰고. 근데 이스라엘 사람들은 그걸 왜 그렇게 의미, 구렛나루처럼 그것을 머리를 댕기머리처럼 이렇게 하나 남겨놓느냐? 이스라엘 사람들은 자기의 어떤 곡식을 씨를 뿌리고 곡식을 거둘 때에도 10분의 1은 하나님께 드려요. 또한 그 중에 10분의 2는 가난한 사람, 고아, 객, 그 다음 과부들을 먹으라고 또 남겨둬요. 그러니까 이 모퉁이에 하나는 하나님께 11조, 하나는 한 부분은 또 10분의 1은 객이나 고아나 과부들을 위해서 그들이 먹을 수 있도록, 그리고 10분의 8만 거두어 가요. 10분의 8만 자기들이 먹어요. 머리도 마찬가지예요. 머리도 이 댕기머리를 하는 것은 이 머리도 주인이 하나님이십니다 라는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그래서 남겨두는 거예요. 그리고 난 다음에 히브리 사람들은 이 성경 말씀을 읽을 때에도요, 항상 떨며 이렇게. 예. 제가 그 랍비들하고도 같이 공부했을 때 항상 이분들 그래서 토라오경 주여 할렐루야 아멘 브레시트 바라 엘로힘 하셔마임 하야레 하면서 이렇게 계속, 그게 뭐냐, 하나님 말씀을 두렵고 떨림으로 받는다라는 의미로서 이스라엘 사람들은 그렇게 하나님 아버지 앞에 기도하고 간구하고 부르짖어요. 그러면서 그들이 달라고 하는 건 하나님 지혜를 주세요, 지혜를 주세요 하면서. 그래서 노벨상 3분의 1은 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다 휩쓸어 가잖아요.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여기서 힘이 되신 여호와의 의미는 지혜를 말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은 지금도 하나님 아버지 앞에 지혜를 주세요, 지혜를 주세요 기도하고 간구하고 부르짖음으로 지혜로 제일 충만한 민족이 이스라엘 사람들이에요. 이스라엘이에요. 우리가 9.11 테러 사건 이후에 그 자유의 여신상 있잖아요. 미국에 있는 그 자유의 여신상을 청소를 했답니다. 그런데 그게 엄청 높거든요, 그게. 그러니까 그 자유의 여신상을 이제 다 청소하고 나니까, 그것을 그 청소를 해야 되죠. 그 쓰레기를 다 치워야 되는데 몇 천만 원이 들어요. 몇 천만 원. 근데 한 유대인이 저요! 제가 그 쓰레기 다 치울게요. 그 쓰레기 저 주세요. 그러니까 미국 정부에서 할렐루야 하고 아이고 고마워 고마워 하면서 줬어요. 그러니까 그 친구가 와, 2천만 원이라는데 엄청난 그 쓰레기 돈이 그렇게 들어간다니까요. 그런데 그걸 다 가져갔어요, 유대인이. 그리고 난 다음에 그 쓰레기들 중에서 쇳가루 있죠. 쇠를 다 녹였어요. 그걸 가지고 조그마한 자유의 여신상을 만들었어요. 수천 개. 그리고 난 다음에 그가 광고를 했어요. 신문에 대문짝만하게. 여러분, 이 자유의 여신상, 이 자유의 여신상을 앞으로 200년 후에는 이런 자유의 여신상을 여러분이 만나볼 수가 없을 것입니다 하면서 탁 신문에 냈는데, 바로 그때 하나도 남김없이 사람들이 와, 그 자유의 여신상의 그 쇳조각에서 만들어 놓은 그 자유의 여신상이라고, 야, 200년 후에는 여러분들이 200년 동안은 이것을 만져볼 수가 없을 것입니다 하니까 와 하고 너도 나도 다 사갔대요. 대박 났대요. 대박 났대요. 그 지혜, 저도 하와이 와이키키 해변 거기 가서 3번 정도 수영을 해본 적이 있는데, 유대인이 그 하와이 와이키키 해변은 더운 나라죠, 거기가. 그런데 거기서 밍크 코트를 팔아가지고 엄청난 돈을 번 유대인이 있어요. 왜 그러느냐? 그 사람이 그 하와이 와이키키 해변을 찾아오는 사람들을 분석을 해보니까 다 추운 나라에서 따뜻함을 체험하기 위해서 온 사람들이 거의 대부분이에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와, 저 사람들이 갈 때 어차피 자기 추운 나라로 가는데 저 사람들이 그 나라에서 받는 그 값을 보니까 비싸요. 엄청 비싸요. 그러니까 거기서 유대인이 거기서 디스카운트를 해요. 그러니까 그 나라에, 그 추운 나라에서 살 그 값을 반 디스카운트 해가지고 딱 파니까 그 사람들이 가면서 어떻게 해요? 따뜻함을 체험하고 자기 추운 나라로 가면서 밍크 코트를 한 벌 사는 게 아니에요. 두 벌, 세 벌, 아버지 거, 엄마 거, 동생 거 다 사가지고 가는 거예요. 엄청난 부자가 되었답니다. 이게 과연 이 지혜가 어디서 나올까? 이스라엘 사람들은 지금도 하나님 아버지 앞에 지혜를 주시옵소서. 지혜롭게 하시옵소서. 하나님이 지혜이십니다. 우리나라가 지혜의 민족, 제가 지혜의 인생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전도서 7장 12절에는 지혜의 그늘에 사는 것이 돈의 그늘에서 사는 것이다. 못 믿겠으면 전도서 7장 12절 찾아보세요. 지혜의 그늘 아래 있는 것이 돈의 그늘 아래 있는 것입니다 라고 나와 있어요. 여러분의 지혜가 힘이요, 지혜가 돈임을 깨닫는 이 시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음으로 하나님의 힘이라는 의미는 뭐냐? 하나님의 힘이라는 것은 하나님이 지혜이십니다. 두 번째로는 따라하시겠습니다. 하나님은 나의 믿음이십니다. 하나님은 나의 믿음이십니다. 하나님이 힘이다라는 것은 하나님이 지혜이십니다. 지혜의 근원이 하나님이십니다 라는 고백이지만 두 번째로는 하나님은 나의 믿음이십니다. 다니엘 느부갓네살 왕에 의해서 이 다니엘은 믿음 하나로, 여러분 4대의 나라를 바꾸면서도 총리 자리를 놓치지 않았던 사람이 누구예요? 다니엘이에요. 다니엘. 우리나라 정치인들 봤을 때 거기에 붙어보아서 야당의 자리에 서고 여당의 자리에 서고 대통령의 그 줄의 자리에 서가지고 어떻게 그냥 살아보려고 하는데 다니엘은 당시의 왕들을 쳐다보지도 않았어요. 그냥 오직 하나님, 오직 주님. 그런데 오직 하나님, 오직 주님만 바라봤는데 그 당시 왕들이 제발 국무총리가 되어주세요. 제발 이 나라의 총리가 되어주세요. 할렐루야. 여기서 우리가 깨달아야 됩니다.
진정한 힘은 하나님으로부터 나온다는 것 꼭 기억하실 수 있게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힘은 바로 지혜에서 나오고 하나님의 힘은 믿음에서 나온다는 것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이스라엘에서 살 때 제가 혼자 3-day trip이라고 해서 3박 4일의 여행이 있어요. 그때 체리톤 수도원, 여러분 체리톤 수도원이 이스라엘의 제일 첫 번째 수도원이거든요. 그런데 이스라엘의 제일 첫 번째 수도원의 그 영성을 체험하고 경험하기 위해서 제가 그 체리톤 수도원을 찾아간 적이 있어요. 그런데 그 체리톤 수도원의 얘기가 누가복음 10장 25절로 35절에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내려가다가 강도를 만났다 했을 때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내려가는 그 길에 동굴이 많아요. 왜? 내려가야 되니까. 그런데 그 동굴이 많은 그 험한 지역인데 거기에 체리톤 수도원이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 체리톤 수도원이 어떻게 생겼느냐? 참 기가 막혀요. 거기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내려가다가 강도 만났잖아요. 그게 사실 그 지역이 강도가 많은 지역이에요. 그런데 어떤 사람이 내려갔어요. 그러다가 강도를 만났네. 강도를 만나가지고 딱 그 동굴로 끌려가가지고 딱 죽이려고 하는데 또 다른 사람이 와요. 그러니까 이 사람을 꽁꽁꽁 묶고 가지고 야, 야 오늘은 두 탕 뛰네. 그 사람을 또 잡아가지고 딱 잡으러 나간 그 사이에 그 동굴 안에서 뱀이 쭉 나오더니만 포도주가 있어요. 포도주에서 뱀이 포도주를 얼큰 독사뱀이거든요. 나오더니만 뱀이 포도주를 엄청 맞고 취했어. 그리고 난 다음에 오바이트를 했는데 독사니까 뭐예요? 포도주는 마시고 무엇은 품었어? 독사, 독만 딱 거기다 포도주에다 내버리고 슉 사라졌어요. 그것도 모르고 밖에 나갔던 사람이 또 한 사람을 잡아가지고 야, 오늘은 두 탕이다 하면서 이 두 사람 잡아가지고 죽여서 그들 물건 뺏기 전에 오늘 기분 좋으니까 포도주나 한 잔 마시자 하고 포도주를 탁 들이키는 순간에 이 입까지 다, 첫 번째 사람은 다 묶이고 입에도 자갈이 있었거든요. 가득 있어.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그거 마시면 죽으니까 이 사람은 착한 사람, 하나님 믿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막 하면서 그 사람 살리려고. 근데 그 강도 놈들은 그게 무슨 뜻인지 모르고 조용해 이놈아 하고 포도주를 마셨대요. 포도주를 마시고 두 사람이 피를 흘리고 쓰러져 죽었어요. 그리고 난 다음에 그 먼저 잡혀온 사람, 그 다음 잡혀온 사람, 두 사람이 야, 우리가 실은 5분 전에, 아니 1분 전에 우리는 죽었어야 될 사람들이다. 근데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살았다. 그러니까 우리 어차피 죽은 인생이었는데 여기서 살았으니까 여기서 밖에 나가지 말고 여기서 살면서 여기서 하나님 잘 믿고 여기서 하나님 전도하고 여기서 우리 죽을 때까지 하나님의 자녀로서 살다가 죽자. 그러니까 두 사람, 나도 하나님 믿는 사람이야. 그래, 우리는 어차피 죽을 목숨이었는데 우리가 살게 되었으니까 여기서 하나님 잘 섬기다가 하나님 나라 들어가자. 그래서 그 사람들이 거기서 동굴 밖에도 안 나가고 거기서 말씀, 기도, 찬양, 예배, 묵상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살다 보니까 사람들이 그 두 사람이 있는 동굴에 와가지고 말씀 안에 은혜 받고 기도로 치유함 받고, 그리고 그 소문이 소문에 소문을 나니까 거기에 있는 사람들이 더 많이 몰려오는 거예요. 그래서 그 곳의 이름을 체리톤 수도원이라고 해가지고 지금 큰 수도원으로 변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그 수도원에 왔을 때 그 두 사람, 죽을 뻔했던 그 두 사람을 보고 이렇게 고백을 했어요. 참 당신들은 하나님은 아닌데 하나님 소리가 나요. 당신들은 하나님은 아닌데 하나님의 모습이 보여요. 참 하나님은 아닌데 하나님의 소리가 들리고 하나님은 아닌데 하나님의 모습이 보여요. 그러면서 그 사람들의 그 말씀, 기도, 찬양, 예배, 그리고 사람들이 예배를 드릴 때 큰 능력을 받는 거예요. 왜? 영성 있는 사람들의 예배이기 때문에. 그리고 그들이 기도를 해주면 아픈 사람들이 치유함 받고 돌아가는 거예요. 그래, 그 체리톤 수도원의 사람들이 하나 둘씩 계속 계속해서 이스라엘의 첫 번째 수도원, 그 체리톤 수도원이 지금까지 오늘 이 시대 우리 남석교회 성도님들에게까지 들려지고 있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힘이십니다. 그들이 믿음으로 살았기 때문에 믿음의 역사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그 크게 하나님의 축복을 해주신 줄 믿습니다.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여호와는 우리의 힘이십니다. 여호와가 우리의 힘이라는 의미는 하나님이 우리의 지혜가 되시고 하나님이 우리의 믿음이 되시는 줄 믿습니다. 오늘 또 하나님이 주신 지혜로서 하나님이 주신 믿음으로 하나님이 나의 힘이십니다 승리할 수 있는 우리 남석교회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오 주여, 하나님이 지혜고 하나님이 믿음이시고 그 지혜가 힘이고 믿음이 힘임을 깨달아 알 수 있는 우리 남석교회 모든 성도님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 지혜로 그 믿음으로 세상을 이기고 원수마귀 사탄을 이기고 내 인생을 이김으로 말미암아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이 고백이 다윗의 고백 이상으로 우리의 고백이요, 다윗의 승리 이상으로 우리의 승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